오늘은 제가 사실 미래편 2장 발키리를 뚫고 드디어 미래편 3장 강물을 얻을 준비가 다 되진 않았고요. 이제 얻을 수 있는 곳으로 왔습니다. 아니다, 오진 않았고. 네. 지금 일단 여기를 제가 아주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다이너마이트 군단 확법이 나와서 1500 통조림을 쓰고 딱 한 번만 돌려봤어요. 해롱마 뽑고 싶어서. 해롱마란, 여기서 해롱마란 요 친구, 예, 입니다, 예. 도깨비 야옹마. 도깨비신 야옹마. 보면 제가 얘 뽑고 싶어갖고 딱 한 번만, 딱 한 번만 돌렸는데 나와갖고 너무 기뻤습니다, 진짜. 공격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짠. 야, 원래 그 방어가 그렇게 세지 않은데 방어가 진짜 세요. 지금 여기 초반엔. 나중에는 그냥 녹게 되겠지만 삼진 시키려고 했다가 못해요. 삼진 나중에 해보려고요. 처음부터 돼지하고 나방이 나오죠. 이럴 때 이렇게 보내주고 젠느의 딜로 살짝 해롱마가 나올 때까지만 돈을 벌어주면 될 겁니다. 나방이 이렇게 셌나? 이러면 안 돼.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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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얘들아, 이러면 안 된다고. 이러면 안 된다고. 안 된다고, 안 된다고. 오, 오. 네. 어? 내가 왜 얘 뽑았지? 루나 뽑고. 한 마리 한 마리 죽일 때마다 돈이 아주 너무 좋아. 돈이 아주 너무 많이 들어. 해롱마 괜히 뽑았어. 아, 근데 3,000원에 쿨타임도 빨라서 가성비라고 하기엔 조금 그렇지만 좋아요. 나중에 본능 시키면. 본능 체력 시켜야 돼요. 체력. 진짜 체력이 똥이에요. 체력이 하나도 안 좋아요. 가보자.
심심하니까 소리를 조금만 올려볼게요. 네. 이렇게 쉽게 깼고요, 독일도. 조잡한 소시지. 오늘은 프랑스까지만 하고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광고 보고 통솔력을 채우라고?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네. 예, 다시 시작해볼게요. 돈을 벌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죽을 준비해라, 펭귄 녀석. 죽어라, 펭귄. 아, 잼가 비싸서 돈을 못 벌어요. 푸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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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들. 푸들이라 위험해. 푸들이 조금 세요, 여기. 얘야, 얘가. 여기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와라. 또 하마양이 나왔군요. 에어리언 하마양. 파란 색깔이 에어리언입니다. <clears throat> 박사도 나왔고. 왜 박사 안 나오냐? 박사 왜 안 나와? 박사 눌렀는데? 못 눌렀나? 왜 안 죽어, 펭귄. 잠깐만요. 여기 밑에 이 표시가 지금 파란 색깔의 에어리언 푸들이 피가 차고 있다는 소리거든요. 왜 피가 차지? 갑자기? 피 차는 이유가 뭘까요? 아주 많이 나오고 있고. 그냥 성을 때려서 안 죽이고 이겼습니다. 이번엔 여기까지만 하고 스페인은 제가 깨놓고 최대한 많이 깨놓고 다음에는 달을 볼 기대를 해도 안 좋을 것 같습니다. 달은 못 볼 것 같아요, 다음엔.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